염소자리 여러분 안녕하세요. 타로로 보는 별자리 운세 채널 하바별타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염소자리 여러분들의 이천십팔 년 십일월 일일부터 삼십일까지의 운세가 어떻게 되는지 알아보도록 할게요. 이제 전갈자리 할로윈 시즌을 맞이해서 오늘 사용할 타로 덱은 어, 헬로윈 오라클 덱, 루디 레스코 타로 카드, 그리고 픽시 어스타운딩 레노만드 카드입니다. 아, 우선 저에게는 항상 시작할 때부터 염소자리 여러분들의 리딩이 굉장히 저에게는 많이 수수께끼처럼 느껴졌던 것 같아요. 계속해서 어떤 협력관계나 연애관계와 관련해서 고민을 하시는 염소자리 분들이 많으신 것 같은데, 이번에도 역시 마찬가지의 흐름으로 어, 감정적인 측면에서 뭔가 좋아하는 일이나 사람과 관련해서 굉장히 마음 쓰시는 게 많으신 운세로 나타나는데, 어, 제가 보기엔 흐름이 약간 조금 이해가 어려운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염소자리 여러분들 특히 무슨 일이 있으셨는지 댓글로 많이 달아주시면 제가, 어, 염소자리 여러분들께 무슨 일이 있는지 이해하기에 조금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럼 하나씩 차근차근 설명해 드릴게요. 우선 먼저 염소자리 여러분들의 지금 현재 상황은 하트카드가 떴어요. 이거는 좋아하는 사람, 좋아하는 일, 여러분들의 마음이 쫓아가고 싶은 어떤 일과 관련해서 지금 계속해서 세 달째, 두 달, 두 달이죠. 두 달째 열심히 뭔가 마음을 쏟고 계시는 염소자리 분들이 많이 계신 것 같아요. 근데 이것과 관련해서 염소자리 여러분들이 지금 많이 지치신 것 같아요. 완드 구 번 카드 역방향은 지금 울타리 안에서 조금만 더 하면 넘어갈 수도 있을 것 같은데 하는 마음으로 앉아 계시는데, 여기서 밖으로 나아가려고 하시지만 아직 그와 관련해서 본인이 충분히 관심이나 인정을 받지 못하고 계신다고 생각하시는 염소자리 분들이 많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어, 특히 굉장히 어떤 변화, 움직임, 이동 혹은 무언가를 잘라내는 일과 관련해서 카드가 굉장히 많이 떴는데, 여기 편지 카드도 떴고 여기에 있는 여성도 지금 손에 편지를 읽고 있죠. 이 편지의 내용이 무엇인지는 모르겠지만 이것과 관련해서 상당히 지금 그렇게 썩 성에 차지 않으세요. 완드의 여왕 역방향이 떴는데 이건, 어, 연애관계에서는 원하는 만큼의 관심을 받지 못하시는 경우를 의미하기도 하고, 이제 커리어와 관련해서도 이제 좀 트러블이 있을 수 있는, 어, 본인, 본인에게 충분히 관심이나 attention이 왔으면 좋겠는데 그게 충분히 이루어지지 않으시는 그런 상황인 것으로 보여요. 그래도 완드 구 번 카드가 역방향으로 나왔을 때는, 어, 조금 더 음, 나아가실 수 있을까 싶은 생각도 들지만 여기서의 전차 카드는 등을 돌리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이 상황을 포기하고 떠나가시려는 어떠한, 어떤 한 상황을 포기하시려는 염소자리 분들도 계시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원하는 만큼의 어떤 관심 혹은 성취를 이루시기가 힘드시다고 생각을 하고 계시거든요. 그런데 또 주변 상황을 보면 뭔가 배를 타고 막 오는데 움직임이 있는데 심지어 여기 있는 컵의 기사가 정면으로 막 뛰어오고 있단 말이죠. 잠시만요, 잠시만요 하고 뭔가 소식거리를 들고, 그렇죠. 여기 편지 들고 있죠. 편지를 들고 막 뛰어오고 있어요. 어, 그런데 이게 무슨 소식인고 하면 어, 컵 사 번 역방향을 밑에 깔고 뛰어오고 있죠. 여러분들이 전에 한 번 놓치셨던 기회, 이전에 버렸던 것, 그것이 여러분들한테 잠깐만요, 아직 무너지지 말아주세요 하고 뛰어오고 있는 거예요. 내가 좀 버텨볼 테니까 무너지지 말아봐요 하고 뛰어오고 있어요. 상대방 쪽에서는 무엇이 됐든 여러분들이 지금 직업을 구하시든 아니면, 어, 연애를 하고 계시든 상대방 쪽에서 이제 잠깐만요, 이거 아직 버리지 마세요 하고 뛰어오고 있단 말이죠. 그런데 여러분들은 또 어디론가 감정적으로 지금 떠나고 계세요. 염소자리 여러분들은 떠나시는데 여기가 아주 히트인 것이, 물론 메이저 아르카나는 아니기 때문에 막 그렇게 큰 일은 아닐 수도 있지만 감정적인 후회나 슬픔이나 상실을 나타내는 컵 오 번 카드, 그리고 내적인 갈등 혹은 외부 상황과의 갈등 때문에 쉽게 움직이기가 어려운 완드 오 번 카드, 오, 오가 조합으로 떴어요. 오 번 카드는 기본적으로 변화를 나타내요. 스토크 카드도 마찬가지로 어디론가 날아가죠. 변화를 뜻하죠. 이것은 거주지나 환경의 변화일 수도 있고요. 그게 아니라면 여러분들의 내면에 어떤 변화가 일어나시는 것일 수도 있어요. 어쨌든 뭔가 변화가 있는데 이 변화는 여러분들에게 상당한 고통을 수반합니다. 뭐 하시던 일을 그만두시고 직장을 그만두시는 분들도 있으실 것 같고요. 그게 아니라면 어떤 대인관계나 감정 상태와 관련해서 여러분들이 너무 스트레스를 막, 아, 막 속에서 막 스트레스 많이 받으시고 그래서 좀 쉬셔야겠는 거죠. 좀 쉬셔야겠어서 잠시 어디론가 떠나시는 그런 상황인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또 상대방 쪽에서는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아, 아직 나 당신 좋아하는데 하고 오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쉬러 가시는지, 왜 만족이 안 되시는지에 대해서 제가 궁금한데 답이 잘 나오지가 않아요. 어, 모쪼록 그래서, 어, 이게 물질 세계로 어떻게 확장이 되는지 혹은 여러분들의 직업과 커리어와 관련해서 어떻게 연결이 되는지를 봤을 때 여러분들이 무언가를 잘라내세요. 착 하고 베어내시죠? 어, 근데 이거는, 음, 여러분들의 높은 직급인 사람이 여러분을 베어내는 것일 수도 있지만 여러분이 스스로를 보호하기 위해서 무언가 영 좋지 않은 것을 잘라내시는 것일 수도 있어요.
어, 상대방 쪽에서는 뭔가 제안하는데 여러분 쪽에서는 그게 마음에 들지 않아서 잘라내는 그런 흐름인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어, 네, 그렇죠. 그래서 타로 카드를 살펴보면 컵 팔 번 카드의 역방향, 그리고 컵 칠 번 카드 정방향, 둘 다 컵 카드가 떠서 특히 직업이나 커리어와 관련해서도 여러분들이 어떤 좋아하시는 일, 감정과 관계되는 일과 관련해서 여러 가지로 움직임이 있는 모습이에요. 컵 팔 번 카드 역방향은 지금 과거에 있었던 일이 돌아오는 것을 첫 번째로 의미하기도 하고요. 그 다음으로는 아직 여러분들이 감정적으로 이게 아, 나를 만족시켜줄 수 있을지 모르겠어. 그런데 떠나도 되는지 잘 모르겠어 싶은 그런 일들, 버리려고 했던 것을 다시 한번 돌아보시는 일 생기실 거예요. 근데 다시 돌아봐도 그렇게 만족스러울 것 같지가 않단 말이죠. 그냥 뭐 취하려면 취할 수도 있겠지만 글쎄 별로 어느 것도 맞는 답인 것 같지 않고 나를 그렇게 생기 있게 해주지 않아 라는 생각이 드실 거예요. 네, 그래서 여러분들 이 일을 아마 과거에서 돌아온 어떤 제안을 거절을 하시려고 하는 것 같아요. 어, 그런데 소드 이 번 카드가 역방향으로 나왔을 때 이거는 감정적으로 스스로를 잘 보호하지 못하고 계시는 거거든요. 굉장히 노력하지만 상황을 피하려고 노력하지만 결정을 피할 수가 없는, 그래서 스스로가 감정적으로 고통을 받음에도 불구하고 결정을 하셔야 하는 그런 상황이 돼서 상당히 마음이 어려우신 상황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바닥카드 살펴보면 펜타클의 기사 역방향, 그리고 펜타클 칠 번 카드가 또 역방향으로 나왔어요. 여러분 지금 오 번, 오 번, 칠 번, 칠 번 숫자가 이렇게 나왔기 때문에 여러 가지로 특히 예전에 있었던 일이 돌아오는 경우와 관련해서 여러분들이 그 상황을 재평가를 하게 되실 텐데 썩 그렇게 마음에 들지 않으실 거예요. 여기서 뭔가 여러분들이 빨리 성과를 낼 수가 없다고 생각을 하시게 될 거예요. 별로 그렇게 잘 될 것 같지 않아. 그래서 나는 안 되겠다. 이거 안 해, 안 해. 이런 정도의 흐름으로 이제 생각이 됩니다. 레노먼드 바닥카드도 마찬가지죠. 릴리 카드와 레터 카드가 같이 나왔는데요. 이 두 장의 카드는, 릴리 카드는 우선 여러분들이 그만둔 일, 은퇴한 일 같은 것을 나타내요. 그것과 관련해서 뭔가 소식이 오는 거죠. 소식이 오는데 그렇게 이쪽에서는 꽤 호의적인데 받는 여러분 입장에서는 좀 실망스러운 그런 소식이 되실 거예요. 음, 다른 하나의 가능성은, 어, 옛 연인으로부터 연락을 받으시는데, 어, 계속 당신을 좋아해왔어요 라는 연락이 될 수도 있어요. 릴리 카드는 기본적으로 굉장히 평화롭고 고요한 그리고 도덕적인 그런 종류의 것을 나타냅니다. 하지만 이게 여러분들이 이렇게 만족하지 않는 경우가 되었을 때는 글쎄요, 오히려 좀 성적인 제안이나 그런 것들이 될 수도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릴리 카드는 sexuality를 의미를 하기도 하거든요.
네, 그래서 굉장히 염소자리 분들이 어떤 지금 상황에 각자 처해 계시느냐에 따라서 많이 달라질 수 있지 않을까 싶은, 저에게는 굉장히 수수께끼 같은 리딩이에요. 염소자리 분들 댓글 많이 많이 부탁드릴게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오라클 어드바이스를 보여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여러분들께서 받으신 카드는 Intuition, 직관을 의미하는 Scrying 카드와 어, 벤브라 카드가 같이 나왔어요. 그리고 바닥에는 Ancestor 카드가 나왔어요. Ancestor 카드는 어, 이번 달에 특히 받으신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Ancestor는 이제 우리의 굉장히 뿌리 깊은 문제를 나타냅니다. 우리가 아주 깊게 가지고 있는 사랑일 수도 있고요. 아주 깊게 가지고 있는 포기하지 못하는 어떤 문제가 될 수도 있고요. 어쨌든 간에 우리의 존재에 아주 깊게 뿌리박은 어떤 문제와 관련해서 여러분들이 지금 직관을 활용해서 결정을 하셔야 한다는 것을 의미하고 있어요. 지금 이 빵은 안에 잼이 들어있을 수도 있고 돌이 들어있을 수도 있고 이 빵 안에 여러 가지가 들어있는데 뭔지 잘 모르겠단 말이죠. 이럴 땐 여러분들이 뭔가 머리로 계산을 하시는 거는 그렇게 좋은 방법이 아니에요. 특히 염소자리 분들은 굉장히 현실적인, 가장 현실적인 관점을 취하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이때는 이제 주판을 잠시 내려놓으시고 직관에 의존해서 생각을 하시는 거예요. 이거는 여러분들의 사랑하는 마음, 무언가를 좋아하는 마음과 관련된 결정이 되기 때문에 무언가 연락이나 제안을 받아들고 이제 심호흡 한번 쭉 하시고 pick a card 고르시는 마음으로 여러분들의 머리와 뇌와 눈이 나의 배꼽 아래쪽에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직관에 의존을 해서 생각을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그거는 머리와 생각한, 머리로 생각하는 것과는 굉장히 다른 답이 될 가능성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내면에 있는 직관적인 소리에 의존을 하셔서 이 상황을 헤쳐나가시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 하는 것이 오라클 카드의 어드바이스가 되겠습니다. 네, 염소자리 여러분들의 리딩 이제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모쪼록 십일월 한 달 어떤 연락을 받으시든 여러분들, 염소자리 여러분들에게 가장 행복할 수 있는 선택을 하실 수 있는 십일월 한 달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이 운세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댓글에 어떤 일이 있으셨는지 꼭 남겨주세요. 네, 그러면 저는 다음에 더 조-, 좋은 콘텐츠 가지고 염소자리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할게요. 다음에 만나요.